어, 안녕하세요. 진터보 유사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신제품을 어, 오산에 계신 현대 파비스 차량으로 택배를 붙이려고요. 우체국에 나와 있습니다. 일단 집사람이 택배를 붙이러 갔고, 어, 아, 오산이 아니고 주소를 보니까 화성 쪽이던데, 아무튼 그 공장이 그쪽인지, 아무튼 현대 파비스 신형 어, 나온 지 일 년이 채 안 되셨다고 하는 차량을 지금 장착하려고 택배를 보내드립니다. 어, 오늘 보내드리는 분 같은 경우 좀 지금 유명한 곳 있잖아요. 거기서 장착을 해 보셨는데, 일단 장거리를 뛰면서 좀 부하가 차시고 그런 게 있었대요. 그리고 제일 좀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일단은 인테이크 호스가 좀 손상이 되셨다고. 어, 뭐 그런 거는 어, 기간이 얼마 안 되셨으면은 환불 조건이 되면 환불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어, 어떻게 하실지는 모르겠고, 일단 저희 제품 장착하고 얼마나 변하는지다 뭐 그런 것도 시운전을 해보시고 어, 통화로 어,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진터보 유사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